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가 믿고 있는 사도신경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내용 가운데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예수님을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인간이셔서 이 땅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가 가는 그 길을 예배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 살펴볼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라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또 함께 알게 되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성령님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하셨던 사역들이 지금 이천 년 전에 하셨고 그 이천 년 전에 하셨던 것들을 지금 우리가 같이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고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하셨던 그 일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그 예수님을 신뢰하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성령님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에서는 성령을 믿사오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 성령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이것을 아는 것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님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떠오릅니까? 여러분, 성령님 하면 지금 만약에 내가 성령님을 그림으로 그리겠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그림을 그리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 하면 예수님을 그릴 때 그림이 있죠? 그럼 하나님, 성부 하나님 하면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있을 겁니다. 어, 근데 희한하게 성령님 하면 성령님에 대한 이미지가 참 잘 안 그려져요. 우리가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보면요, 이 성령님의 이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예수님이라고 그리고 성자라고 하는데 이 성령님에 대해서 이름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이름이 스물다섯 가지나 돼요. 그 이름들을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 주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선한 영, 주의 성령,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지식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은총과 간구의 신령, 하나님의 성령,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이러면서 성령님에 대해서 스물다섯 가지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성령님에서 스물다섯 가지로 기록됐다는 것은 이 성령님이 굉장히 많이 우리 삶 가운데 간섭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기도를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는 이 모든 사역이 전부 다, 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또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보통 성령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성령님 그러면 우리 성령님 나에게 임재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성령님이 나에게 뭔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내 안에 힘을 주시거나 내 안에 어떤 능력을 주시거나 아니면 내 안에 불처럼 뜨겁게 만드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성경에서 성령을 그렇게 묘사하는 본문들이 있어요. 우리 그 본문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여기서 성령님에 관한 묘사를 합니다. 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자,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게 뭐예요? 성령님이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어떠한 존재냐? 물과 같은 존재다 라는 이미지가 우리에게 주길 합니다. 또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자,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보면 성령님이 어떻게 나타나죠? 비둘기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성령님은 비둘기처럼 무엇인가 오시는 분인가 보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이 뭐냐면 인치시고 보증하시는 도장과 같은 분이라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 말씀 보니까 성령에 대해서 어떤 곳에는 물로, 어떤 곳에는 비둘기로, 어떤 곳에는 도장과 같은 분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굉장히 다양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성령님이 과연 어떤 분이지? 이게 우리가 알기가 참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성령님을 다양하게 표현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다양한 역할들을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물과 같은 역할, 또 비둘기 같은 그러한 역할, 그리고 도장과 그리고 이런 계약금과 같은 역할을 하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은 뭐냐면 물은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씻는 데 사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손이 더러웠을 때 물로 씻지요. 성령님 물과 같은 분이에요. 그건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그 더러운 죄들을 그 성령님께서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 우리의 죄악들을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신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비둘기라고 하는 것은 비둘기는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께서는 순신한, 순수한 분이다 라는 의미고, 그리고 도장과 계약은 뭐냐면 성령님이 내주하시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어른들이 어떤 계약을 할 때 마지막에 도장을 찍지 않습니까? 이 도장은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성령님이 내주하시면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도장이 찍혀서 확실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증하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성령님의 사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성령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으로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과연 성령님이 어떤 분이지? 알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성령님에 대해서 성경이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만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한 가지. 뭐냐면 성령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했을 때 성령님은 인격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님은 내가 기도할 때 무엇인가 힘을 주시거나 파워, 에너지, 그리고 어떤 위로부터 나에게 뭐 부어주시는 어떤 것, 이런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와 똑같이 생각을 하시고 감정이 있으시고 그리고 의지를 가지고 계신 인격적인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이 인격적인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성경 몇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 속에 있는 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뭐죠? 무엇인가 지적으로 생각하시고 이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이 하셨던 것들을 성령님이 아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셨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신 것들을 이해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지금으로부터 육천 년 전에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곳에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만 계셨습니다. 근데 창세기를 혹시 누가 쓴 줄 아십니까? 여러분, 창세기 혹시 누가 썼죠? 창세기는 모세가 썼죠. 모세가. 그러니까 모세는 그때로부터 거의 삼천 년 후의 사람이에요. 삼천 년 후의 사람이 창세기 일 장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첫째 날 뭘 만드시고 둘째 날 뭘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들고 에덴 동산에서 어떤 사건들이 있었고 모세가 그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있었던 삼천 년 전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그것을 어떻게 기록했겠습니까? 어떻게 했냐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즉 성령님이 처음에 하나님이 하셨던 것들과 함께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그것을 기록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이 자연 만물에 이렇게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한 거예요. 모세는 지금부터 삼천사백 년 전의 사람이거든요. 그럼 모세가 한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읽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구나. 근데 우리가 그 내용을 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딱 읽으면 마음 가운데 야, 하나님이 창조했지. 야, 지금 우리의 조상은 아담과 하와구나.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창조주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게 되고 믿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 때문에 그래요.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하신 것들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 이 말씀들이 딱 들려졌을 때, 아, 성령님께서 야, 이건 사실이야, 이거는 진짜야 라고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야, 지금부터 지금 육천 년 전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어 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야, 성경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런 거 있어 라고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그들이 그걸 딱 듣고 나서 아, 맞아, 하나님이 계셨구나, 하나님이 이것을 창조했구나, 아, 내가 몰랐네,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야, 너 뭔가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믿어 이거를? 야, 네가 이걸 믿는다면 넌 제정신이 아닌 거야 라고 하는 반응을 합니까? 여러분, 첫 번째 반응이에요? 두 번째 반응이에요? 아마 대부분 두 번째 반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자, 십 절 말씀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어요. 보이셨다는 것은 뭐냐면 알리신 거예요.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면 우리가 알잖아요. 안 보면 모르는데 눈에 딱 보면 뭔지를 알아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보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본 것처럼. 근데 성령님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전부 다 아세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 때로는 힘든데 말씀 가운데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대 라고 하면 마음의 위안을 얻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성령님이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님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잘 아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읽을 때 어, 성경을 잘 모르겠어. 아, 성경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말씀들이 여러분들 있죠. 저도 있거든요. 읽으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책도 찾아보고 그리고 이것을 문자적으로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근데 그게 내 마음 가운데 믿어지지 않고 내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지 않는 말씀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성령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들, 하나님의 뜻을 다 아시니까 하나님 그 말씀들을 나에게 깨닫게 해주세요. 그것이 내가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성령님이 그 말씀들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성령님께서 지금 어떤 힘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령님께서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들을 알고 있어서 우리가 말씀을 모를 때, 그 말씀들이 깨달아지지 않을 때 예수님의 사랑 뭐 잘 모르겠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 잘 모르겠어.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잘 모르겠어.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주셨다고 난 잘 모르겠어. 여러분, 그럴 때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님, 이것들을 알게 해주세요. 정말로 이것들을 보여주세요. 라고 한다면 성령님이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성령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볼까요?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자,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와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의 사랑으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뭐, 뭐가 있습니까? 사랑이 있는 거예요. 사랑이. 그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한다고 하면 그 사랑하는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지 않고 옳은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십니다. 끊임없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게 잘 안 느껴져요. 그럼 또 기도하는 하나님, 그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도와주세요. 그럼 성령님의 사랑이, 성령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또 느끼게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는 의지도 가지고 있어요. 의지도. 그래서 성령님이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 말씀을 보면요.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모든, 이 모든 일은 같은 성령으로, 뭐냐면 성령님이 주시는 것 가운데 은사가 있거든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이런 은사들이 있어요. 그걸 다른 말로 우리의 재능, 달란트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께서 그 달란트를 줄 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뜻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머리를 되게 좋게 하셔, 어떤 사람에게는 노래를 잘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체육이나 이런 예능을 잘하게 하시는 그런 일들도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어떤 계획과 의지를 가지고 사람에게 뭐도 주세요? 달란트, 재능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부족하다 그러면 성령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님, 내가 이러이러한 거 나한테 주세요. 그러면 성령님이 그냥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골라서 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기도합니다. 성령님, 나에게 지혜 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어떤 친구는 그 기도에 응답을 받아서 지혜를 주셨는데 어떤 친구들은 지혜를 안 주시고 다른 걸 주세요. 아니, 똑같이 같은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왜 다릅니까? 뭐죠? 성령님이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 그 사람들에게 지금 가장 적합한 것들을 성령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기도의 응답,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 또 우리가 필요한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재능, 어떠한 능력, 이런 모든 것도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성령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르겠어. 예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잘 모르겠어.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 지금 내가 공부해야 되고 지금 내가 무엇인가 체육 아니면 내가 하려고 하는 미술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나는 능력이 참 부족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것이 나에게 필요하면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니까, 성령이 날 사랑하시니까 그게 나에게 적합한 것이라면 그 성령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주시는 그런 은사들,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성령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개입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 기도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다 그럼 뭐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가 부족한 거 있다, 뭐 합니까? 기도하시는 거예요. 마음이 힘든 게 있다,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여러분의 마음 이런 것들을 아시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들로 우리의 삶에 채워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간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간증이 있어요. 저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시며 그 성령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